자, 안녕하세요. 네, 일단은
地上と断絶された深淵を多くの人の心から曖 昧 な感情 を断ち切っ
요점만 말씀드리자면 40렙을 좀 빨리 찍으셔야 돼요. 왜냐면 저희가 이제 항상 이 심연 탐색에 보시면, 자, 여기 가이드에 보시면 소재 채집 있죠, 여러분.
実力さえあれ ば自分の欲望を存分にぶちま。
이거 막 그냥 돌아다니시잖아요, 이렇게. 이거 얼마나 귀찮습니까, 돌아다니는 거. 돌아다니면서 찾는 거. 근데 40을 찍잖아요, 여러분. 그러면 여기에 일정이랑 생겨요. 여기에 일정을 들어간 다음에 이 소재 채집 있죠, 이거. 저는 지금 안 해서 그런데 이거 들어가면 일괄 채집이 있어요. 일괄 채집, 여러분. 일괄 채집이 있어가지고 일괄 누르면 이거 다 받아집니다. 그냥 안 돌아다녀도 됩니다, 여러분. 이거 안 돌아다녀도 돼요. 그냥 한꺼번에 받아줘요. 그렇기 때문에 40렙 꼭 찍으셔가지고 하시는 거 전 추천드릴게요. 저 이거 너무 저도 이거 아까 알았거든요. 아까 방송 키기 전에. 저 40 열렸는데도 지금 여거 안 누르고 그냥 저기 들어갔다가 나 이거 보고서 아침에 새벽 5시에 일어나가지고 항상 이거 걸어서 이렇게 맨날 <laughs> 체크했거든요. 저는 40렙 되고서도. 40렙 되신 분들은 앞으로 저렇게 딸깍딸깍만 하면 이제 다 얻을 수 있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것도 봐봐요. 미스터리 투어 있죠. 이런 것도 그냥 가죠. 봐봐. 이런 것도 그만 뭐 심연 선발대, 뭐 이 선발대도 바로 가죠, 여러분. 과거 유적 이것도 바로 가지고요. 걸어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, 일단 40을 찍으면, 여러분. 근데 이제 그 각인 파밍 같은 경우는 가셔야 돼요. 이거 비경 파밍 이거는 가셔야 됩니다, 직접. 이건 바로 가기가 없어요. 그리고 마물사냥터도 없고요. 아, 여기 있네, 마물사냥터. 아, 여기 있네. 아, 다 있네요, 웬만해선. 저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? 다 있네, 웬만해서. 이거 길드 컨텐츠 같고. 어쨌든 뭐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개인 자산 누르면 또 이제 내가 보유하고 있는 것이 그 58, 뭐 뽑기권 뭐 이런 거 이렇게 다 나옵니다, 여러분. 그렇기 때문에 이거 40레벨 꼭 빨리빨리 찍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구독 좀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